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 열넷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 장대요 그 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 장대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각 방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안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 문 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 그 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열 척이요 길이가 열세 척이며 방 앞에 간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간막이 벽도 한 척이요 저쪽 간막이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 방 지붕가에서 저 방 지붕가까지 너비가 스물다섯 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스무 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앞문 현관 앞까지 쉰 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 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벌여 있으며 각문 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뜰에 들어가니 뜰 삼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서른이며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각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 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더라. 그가 바깥뜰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쉰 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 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셋이요 저쪽에도 셋이요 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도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간에서 맞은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 척이더라.
우리가 계속 말씀을 묵상하는 것처럼 삼십삼 장부터는 이 회복의 메시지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회복의 개념을 생각할 때 이걸 단순히 보양, 다시 말해서 뭔가를 계속 채워서 굳건하게 하는 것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서 회복 치료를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암에 걸린 사람을 정상인으로 회복시킨다고 할 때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뭡니까? 내 몸을 열어서 암세포를 제거하고 끄집어내는 거예요. 다시 말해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가장 먼저는 박멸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깨끗한 몸에 하는 게 바로 보양, 다시 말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영양식을 먹으면서 약해진 기력을 채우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것은 박멸하고 좋은 것은 더 강하게 해주는 게 이 두 가지가 바로 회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를 영적으로 회복시키실 때 먼저 해야 될 일은 내 안에 있는 죄와 더러운 것들을 먼저 박멸하고 그 다음에 말씀의 은혜를 공급해서 믿음이나 소망, 사랑 같은 것들을 다시 굳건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삼 장부터 회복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내용이 뭐였습니까? 먼저 곡과 마곡처럼 내 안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 나의 가치관, 정욕들을 먼저 박멸하는 거예요. 악한 것들을 청소하는 거죠. 이 작업을 정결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정결해진 마음에 하나님께서 좋은 것들을 공급하시면서 회복시키겠다는 메시지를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러면 이 회복이라는 작업의 최종 목적이 뭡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피아니스트가 손가락을 다쳤어요. 그래서 치료를 하는데 그러면 이 치료와 회복의 최종 목적이 뭐겠습니까? 그 손가락으로 하여금 다시 피아노를 치게 만드는 것, 이게 회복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게요. 원래 인간이 죄를 지었으면 죽어서 지옥에 가야 됩니다. 그게 맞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어야 될 인간을 살리시고 회복을 시키신단 말이죠. 그러면 이 회복의 최종 목적이 뭐겠습니까? 그 사람 안에 세워진 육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성령님이 거하실 영의 성전을 세우는 게 그게 최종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오는 고난을 당하고 그 포로지에서 내 고난의 이유를 해석해주는 말씀을 듣고 메시지에서 보게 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이 모든 과정을 겪고 있는데 사실 이 모든 과정이 무슨 과정이냐면요. 우리 마음 안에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인 거예요. 건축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에스겔 묵상이 사십 장으로 넘어왔는데요. 이게 지금 에스겔서가 마무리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회복의 최종 단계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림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열심히 추진하셨던 이 회복의 목적을 드디어 보여주시는데 그게 뭐죠? 우리 안에 새롭게 지어질 성전의 청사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희 안에 최종적으로 이런 성전이 지어질 거야. 이걸 보여주시는 거죠. 이게 모든 사람을 향해 가지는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래, 그래서 이제 보여주시는 성전 건축 기록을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지어져야 되는 성전의 의미를 묵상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먼저 일 절을 보시면 그들이 사로잡힌 지 이십오 년째 되는 해에 오늘 성전에 관한 말씀이 임하십니다. 그런데 그 뒤를 보면 사로잡힌 지 이십오 년째 되는 해에 또 다른 의미를 말씀하시는데 그 의미가 뭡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함락된 후 십사 년째 되는 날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죠? 여러분 지금 모든 사람 안에는 모든 사람 안에는 진짜 성전과 너무 헷갈리는 육의 성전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용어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분명히 우리 안에 세워진 건물을 지금 성전이라고 했는데 이걸 누구의 성전이라고 불렀냐면 육의 성전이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에요. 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원래 세워져 있는 이 성전의 주인은 영이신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겉으로 보면야 그 성전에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봉사도 하는데 결국 그 성전은 누구를 위한 성전이냐? 내가 육신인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기 위해 철저히 나를 위해 세운 육의 성전이에요. 나를 위한 성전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 육의 성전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종교적이, 종교적이기 때문에 종교를 가진 모든 사람들은 육의 성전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만 봐도 제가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고 저의 젊은 날에 신학교에 들어가서 저의 인생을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제 인생은 교회를 떠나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이후로 제 인생에 주일날 나가는 나들이는 이제 아예 없다라는 거예요. 주일날 저는 아무데도 못 가요.
목회자로 헌신된 저는 죽는 그날까지 주일은 교회에 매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제가 주구장창 그 교회 안에서 뭐 하겠습니까? 설교할 것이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신앙이라는 게 나도 속고 남도 이게 속이는 신앙인 게요. 설마 성전에서 말씀 가르치고 기도하는 저를 보고 누가 제 안에 있는 성전이 육의 성전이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리고 저 자신도 제 안에 있는 성전을 육의 성전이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맨날 기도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했고 나는 주를 위해 산다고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큐티를 하면서 처음으로 내 마음에 세워진 이 성전 건물을 진지하게 들여다본 거예요. 그런데 제 안에 성, 있는 성전을 처음으로 마주보고 깜짝 놀란 게 뭔지 아십니까? 목사 안에 있는 저의 성전이 완전히 육의 성전인 거예요. 말로는 거룩을 외치고 다녔는데 사실 단 한 번도 사실은 제 인생의 목적이요, 거룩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늘 대형교회 목사가 되기를 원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거든요. 그러면 대형교회 목사는 왜 되고 싶었을까요? 진짜 원색적으로 말해서요, 저는 폼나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경제적인 걱정 없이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목사로서 폼나고 경제적인 걱정이 없으려면 방법 딱 하나밖에 없는데 대형교회 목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제가 생각하는 목회의 성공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 저에게 있어서 영혼 구원의 의미가 뭐냐? 한 영혼이 저 때문에 은혜 받아서 구원받고 삶이 변화되면 그게 제가 유능한 목사라는 증거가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유능한 목사라는 소문이 나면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몰려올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저를 위해서라도 어떤 사람이 영혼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영혼 구원이라는 기적에 늘 목이 말랐어요. 제 성공을 위해서. 순전히 하나님의 나라나 죽어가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안위를 위해서 그랬던 겁니다. 내 육신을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영의 성전입니까? 이 성전에서 하나님은 소위 말해서 내가 내세우는 브랜드였고 이 성전의 실질적인 주인이자 이 성전의 수혜자는 저 자신이었어요. 이 성전이 잘 되잖아요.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전에는 영적인 것도 없었고 이타적인 것도 없었고 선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거는 과장이 아니에요. 정말 선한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반전이 뭐냐면 이렇게 악한 저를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당신을 이용하는 저의 구원을 하나님이 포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신 일이 뭔지 아십니까? 제 뜻이 좌절되고 이렇게 인정받기 원했던 성도님들에게 멱살 잡히고 사역할 곳이 없어지는 고난을 통해서 제 육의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폐허 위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다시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후부터는 진짜 영혼 구원을 사모하고 이타적으로 살고 철저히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영의 성전을 주님이 새롭게 짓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중에는요, 하나님께서 너무 평안하게 잘 살고 있던 내 인생을 바닥부터 흔들어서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 왜 무너뜨리는지 아십니까? 그게 순전히 본인 행복을 위한 육의 성전이지 그 안에 영혼 구원이나 이타적인 사랑이 하나도 없거든요. 하나님은 그 성전에서 인간을 섬기는 종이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안에 육의 성전이 다 있는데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 육의 성전이 안 무너져요. 그리고 그 성전 안에서 자기가 원하는 사랑받고 내가 원하는 인생 살고 이 땅에서 내 꿈 다 이루다가 그리고 지옥 가요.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택자에게 하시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육의 성전을 흔적도 없이 밀어버리십니다. 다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이라는 게 굉장히 아프죠. 자존심 상하고 딱 죽고 싶은 고통이 밀려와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게 무너져야, 내 육의 성전이 무너져야 영의 성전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밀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내 인생의 성전을 흔들고 무너뜨리시면 그게 구원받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게 그대로 서 있으면 구원 못 받습니다. 그게 무너지고 영의 성전이 지어져야 새롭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우리 안에 영의 성전을 지으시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 절을 보면 주님이 에스겔을 높은 산 위에 세워진 성읍으로 데려가시거든요. 그런데 이 높은 산이라는 것은 높은 수준의 거룩을 의미하고 바로 그 위에 성전을 세우셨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영의 성전이에요. 거룩해져야만 영의 성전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를 가니까 놋처럼 빛나는 사람 하나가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향해서 놋처럼 빛난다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놋이라는 금속의 특징이 살균작용이거든요. 그래서 예로부터 사람의 입에 들어가는 식기구 중에서 가장 고급으로 치는 게 금이랑 놋이에요. 즉 어떤 사람이 놋처럼 빛난다라는 것은 죄가 처리된 정결한 사람이라는 건데, 여러분 여기서 이 정결한 사람이 하는 일이 뭡니까? 삼 절을 보면 그 사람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길이를 재는 기구거든요. 그러니까 삼줄이라는 것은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를 재는 작은 기준이고 장대는 육 척, 다시 말해 삼 점 삼 미터를 재는 긴 기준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이 삼줄과 장대로 하는 일이 뭐냐? 성전 벽과 통로와 방과 뜰이 규격에 맞게 지어졌는지 삼줄과 장대를 가지고 계속 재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만들어졌는지.
그러니까 삼줄과 장대로 재봐서 이게 기준에 맞아야만 성전인 거예요. 기준에 맞지 않으면 그건 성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에서 성전 이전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성전의 기준, 기준이 되는 삼줄과 장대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삼줄과 장대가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바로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을 평가하면서 내가 영의 성전인가? 내가 진짜 거룩한 성도가 맞나라는 걸 측정할 때 그것을 정확히 알려주는 유일한 기준이 뭐냐? 바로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온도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그 온도가 예수님보다 높으면 혈기가 되고 예수님보다 낮으면 냉소가 돼요. 그런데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되면 바로 그게 따뜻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의 마음이 예수님보다 높으면 그게 교만이고 예수님보다 낮으면 열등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면 바로 그게 겸손이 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의 마음이 예수님보다 딱딱하면 그 불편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보다 물렁하면 그 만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이 예수님 같으면 그때 편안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측정하는 정확한 삼줄과 장대가 뭐냐? 바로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고 태도를 정할 때 늘 해야 되는 질문이 뭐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 질문을 끝없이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생각한 것들을 지체들과 반드시 나눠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이때는 이렇게 말하는 게 혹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다른 지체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렇게 나 혼자 예수님의 뜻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같은 것이 뭔지에 대해서 주변의 지체들과 반드시 나눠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같아진다는 것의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답이 나왔으면 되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예수님과 같아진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게 성전이 지어지는 과정인 거예요. 예수님을 이 기준으로 해서 재보는 거죠. 제가 어제 어떤 분의 사연을 받았는데요. 이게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집사님의 남편분이 어느 날 외도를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 여자분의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 너무 자존심 상하고 외롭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럴 때 하나님께서 경계를 넘어가지 않도록 말씀을 주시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하면 상처 입은 사람이 죄를 짓도록 사탄도 열심히 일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남편이 외도를 해서 한창, 한창 마음이 아프고 외롭던 어느 날 친구한테 연락이 왔는데 이 친구는 좀 특별한 사연이 있는 친구예요. 왜냐? 이 친구에게 오빠가 한 명 있는데 그 오빠가 예전에 이 집사님을 그렇게 쫓아다녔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뭐냐? 우리 앞, 우리 오빠가 지금 결혼했다가 지금 아내와 별거 중인데 우리 오빠가 아직도 너를 잊지 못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오빠가 너무 외로운데 너 우리 오빠랑 연애만이라도 좀 해주면 안 되냐고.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 동생이요, 오빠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좋은 동생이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랑하는 방식이 뭐냐? 엄연히 가정이 있는 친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오빠랑 불륜의 관계를 맺어달라고 그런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불신자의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로 불신자와 멍에를 같이 매면 안 되는 게요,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불신자의 마음에 있는 성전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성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고요, 악하고 음란한 소, 소돔과 고모라예요. 예수님의 기준에 전혀 맞지 않는 성들이 세워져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공교롭게도 내가 가장 외로운 바로 그때 너를 잊지 못하는 사람이 별거 중이고 연애라도 좀 해보라는 그런 기가 막힌 제안이 온 거예요. 그런데 이때 집사님은요, 그 말을 듣는데 소름이 끼치더라는 겁니다. 아니, 남편과 사이가 좋을 때는 이런 연락도 없다가 마치 누가 짠 것처럼 가장 내 인생이 외로울 때 이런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는요, 하필이면 세상적으로 성공해가지고 돈이 많은 사업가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때 세상 사람 같으면 이 유혹에 안 넘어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가 나를 외롭게 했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너도 당해봐. 이러면서 당장 연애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분이 한 게 뭐냐? 정말 그 남편이요, 잘못했어요. 아내를 외롭게 한 게 맞습니다. 배신한 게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외로울 때, 그리고 제자들에게 배신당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 이거예요. 제자들이 배신했다고 충격받아가지고 세상으로 돌아갔습니까? 나는 니들 같은 인간들 위해서 십자가 못 진다고 하면서 십자가 사명 등지고 떠났습니까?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배신했어도 끝까지 십자가를 졌고 배신한 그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수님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었거든요. 행복하려고 제자들 만난 것도 아니고 행복하려고 선지자로 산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인생의 목적은 영혼 구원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할 수 있었고 끝까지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집사님은 이 순간 내 행동의 기준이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이 되신 거예요. 그리고 만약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었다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놓고 말씀으로 분별을 하신 거죠. 그래서 한 일이 뭐냐? 어느 날부터 그 잊혀졌던 남자한테 카톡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친구 신청이 막 오는 거예요. 연락하고 싶다는 거죠. 얼마나 위태로운 상황입니까? 그런데 그걸 다 거절하고 지운 거예요. 답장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 사람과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끊어내는 과정에서 엄청난 갈등이 있었다는 겁니다. 아니, 남편도 배신했는데 왜 나는 하면 안 돼? 내가 이렇게 외로운데 나 남편 책임 아닌가? 얼마나 갈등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내 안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내 안에 음란을 나눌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다 끊어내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상이 뭐냐? 결국 이 남편이 돌아왔어요. 그리고 부부가 함께 매주일마다 예배와 소그룹 공동체에 참여하는 그런 예배의 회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되셔서 무엇을 결정하고 생각하든 예수님을 따라가면 어느 날 내 인생에 영의 성전이 지어지는데 그러면 회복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묵상해 볼 것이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 안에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오직 내 행복을 위한 육의 성전이 세워져 있는데 내 안에서 완전히 무너져야 될 육적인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잘못된 인생의 목적은 뭐가 있습니까? 과도한 욕심입니까? 아니면 생명처럼 여기는 자존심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육을 무너뜨리신다면 이게 영의 성전을 세우는 과정인 줄 아시고 잘 감당하고 아낌없이 무너뜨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진짜 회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정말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내 삶에 너무 소중한 것들이 뿌리채 흔들리고 다 무너져 내리는, 그리고 내가 너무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는 이 찢어지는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왜 내 삶을 흔드냐고, 왜 나의 소중한 것들을 가져가시고 이렇게 나에게 상처를 주냐고 답을 찾지 못해 울부짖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너, 너의 삶에 있는 너의 그 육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내가 구원받는 영의 성전을 세우는 과정이라고. 그러니 아무리 아파도 아까워도 아낌없이 무너져야 된다라고, 그래야 다시 세워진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주님, 오늘 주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무너져야 된다고 하시면 아끼지 않고 무너뜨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잘 무너뜨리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영의 성전을 반드시 세워주시고 그 영의 성전 안에서 가정과 나의 삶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서 그 영의 성전에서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며 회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